네, 안녕하세요. 리코TV 리코입니다. 질척한 늪지의 새로운 새로운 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질척한 늪지에서 발견한 비밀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두 개가 나왔을 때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저쪽이 보스로 가는 길인데, 보스로 가는 길 바로 옆에 dungeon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dungeon에서 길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은 석상 여는 게 돼 있죠. 여기서 잡아야죠. 레버를 당깁니다. 다리가 나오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석상 끝에 새 위치가 나오죠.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새로운 질척한 동굴이 새 위치가 열렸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캠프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캠프로 들어와서 M키를 누르시면 바로 질척한 늪지 바로 옆에 질척한 동굴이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척한 늪지에 숨어있는 숨겨진 dungeon 질척한 동굴이었습니다. 이상 리코티비의 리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